제가 시부야를 걷고 있어요. 와 신기해. 어 저기 일본 버스예요. 너무 신기해. 얼마나 신기할까. 다 신기하지, 다 신기하지. 아, 그냥 그 뭔가 좋아. 다 예뻐 보이잖아. 네. 응. 언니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, 이거 봐봐. 봐봐. <웃음> 여러분. 이 <laughs> 아, 아, 맛있지. 이야. 시부야의 거리. 뭔가 새로운 것도 많고 느낌이 더 귀여워. <laughs> <laughs> 카와이해. 약간 수학여행 온여고생들같다 네. 네. 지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미션을 한꺼번에 다 해요. 한꺼번에 지나가면서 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 지금 이제 바로 미션 하네요. 아, 뭐부터요? 뭐부터? 아 일본 여고생 사이에서 어. 유행하는 포즈. 바로 소진이가 실패할 것 같다라고 했던. 네. 어디에 많을까요? 학생분들이 안 계실 것 같은데. 어, 학생분들이 안 계세요. 학생들 게임 좋아하잖아. 여기 가보자. 여기 나와, 여기. 눈이 엄청 크게 나오거든요, 스테이션요 음. 너무 이건 눈이... 뭐인코? 네. 응. 턱이 왜 이렇게 되고. 남자가 들어가도 저렇게 나오잖아요. <웃음> 네. <웃음> 아, 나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귀여워. 안아. 없을 것만은겠어 우리 미션이 정확하게 뭐였죠? 일본 여고생 사이에서 입행하는 포즈를 시스템. 알아보고 스티커 사진을 찍어 보내는 거다. 지금 저희는 그래서 스티커 사진 찍는 어. 곳에 왔고요. 포즈를 물어봐야 돼요. 그 스티커 사진 앞에 기다리면 찍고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럼 그 친구들한테 보여. 어, 그렇지. 저분들한테 네. 가시죠. 저기. 젊은 여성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씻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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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씻. 어, 귀여운 아, 귀여워라. 어. 이마, 이마, 이지 인기나, 수집어서 이해할 <laughs> 예, 수도 있어. 아니요 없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. 할거 저는 말해줄 것 같아요. 근데 또 일본 분들잘 모르면 정말 잘 모른다고 하기 전요 <laughs> 인기 있습니이 아, 네. 얼굴이 작아 보여서. 그러니까 옛날에 이런 거랑 비슷한 거네요. 이거 같은데. 예. 콜바침, 예. 콜바침. 아. 어. 알 제 엄청 유명하구나. 아, 저희가 포즈를 배웠습니다. 아이, 학생 같다. 아, 눈 엄청 크게 나왔다. 앤눈 너무 크다. 미아눈 엄청 커. 서련이. 아니, 앤 눈은요, 그냥 그, 안대 있잖아. 눈이 너무 그 커. 프린트 된거요 어, 프린트 된. 안돼같은 거. 아, 어리셨어. 어, 어리셨다, 어리셨다. 좋어요 여기. 에요 예, 감사합니다. 미션 성공. 미션 성공. 찍어 사진 안 찍은지도 진짜 오래됐다. 지금 소진이 서운해. 잘했어요. <laughs> 근데 한국에 유행하는 포즈는 뭐야? 요즘 애들은 다 가리고 찍던데요? 아 어, 맞아 이거. 아 이거. 동훈 동훈 어렸을 때. 저 어렸을 때? 아 네, 고등학교 때. 이, 이런 걸로 했죠. 이게? 하두리 캠. 하두리. 아, 이거. 아 뭐야? 하두리. 하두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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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두리. 아 근데 아, 아, 아. 아, 아, 너무 표정 너무 너무 세지마라. 표정 너무 하두리인데? 화두리 표정. 표정있어